오, <laughs> 야, 니네만 도망가면 어떡해? 아이, 너, 야, 너네만 도망가면 어떡해? 나도 알려줘. 너네만 도망가 왜? 아이, 아이, 야, 이쪽 아니야? 아, 야, 니네는 안 맞는다고 너무하는 거 아니냐? 아니, 알려주면서 해야지. 아니, 나 죽겠어 이러다가. 얘들아, 어디로 가야 돼? 거기 맞아? 아, 거기 맞아? 확실해? 우리라도 살아야지. <laughs> 자, 오늘 그럼 엔드필드 이 차 CBT 일 일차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갓겜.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엔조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요, 엔드필드 이 차 CBT 일 일차 플레이 후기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차 CBT 처음 프롤로그 부분도 좀 조정이 있었고, 그리고 게임 자체가 퀄리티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일단 캐릭터들 모델링이나 그래픽 표현 이런 것도 더 좋아진 것 같고요. 그리고 확연히 좀 차이가 있었던 게, 예를 들어서 얘 친구들이 이제 회피를 섞으면 이 평타가 끊기는 문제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치다가 회피를 해도 그대로 이어서 갑니다. 이런 부분 되게 좋았고, 그리고 전투를 할 때 얘네들 스킬 연계가 돼요. 특정 조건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강한 공격을 했을 때라든가 뭐 회피를 했을 때라든가 아니면 적에게 뭐 특수효과가 들어갔을 때, 예를 들어서 뭐 공중에 띄운다라든가 이런 게 들어갔을 때 연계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그런 연계를 이용해서 다 같이 전투하는 그런 느낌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전투를 좀 보여드리면, 이 평타 치다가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게 스킬이에요. 숫자 버튼 눌러 스킬을 연계하고, 여기에서 이렇게 큐티 형식으로 다음 캐릭터를 불러서 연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필살기 같은 것도 독립적으로 좀 이렇게 연계해서 쓸 수가 있고요. 와, 흰색. 어쨌든 이런 전투 방식이 많이 좀 개선이 되었고, 아무래도 좀 다수 대 다수의 전투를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조금 너무 번잡스러운 거 아니야? 에이아이의 좀 이 수준이 떨어지면은 전투가 내 맘대로 컨트롤 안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느낄 수 있는데, 어 그런 부분이 좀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. 그래서 좀 색다른 전투 이런 걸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엔드필드가 나왔을 때 해보신다면. 왜냐면 보통 우리가 이렇게 사 인 파티를 짰을 때 사 인 중에 한 명만 필드에 꺼내놓고 돌려가면서 우리가 전투를 진행을 하는데, 이 엔드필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메인 오퍼레이터 한 명을 컨트롤하고 나머지 세 명이 도움을 주다 보니까 전투가 되게 풍성해져요. 그래서 보스 같은 거 잡을 때도 내가 메인 캐릭터 하나를 딱 컨트롤하면서 나머지 친구들이 서포트해주는 느낌이다 보니까 진짜 team up으로 전투한다는 그런 느낌? 뭐 이런 게 있어서 상당히 좀 전투 방식에 있어서도 좀 좋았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직접 전투 한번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스전 같은 경우에도 몬스터들 기믹에 따라서 이렇게 회피도 할 수가 있고요. 이게 또 극한 회피가 있거든요. 저 공격 타임 맞춰가지고 악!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맞고 죽는 거고.
요렇게 예, 극한 회피가 있습니다. 회피를 하게 되면은 에너지 리소스 같은 거 회복하기도 좋고 연계 공격 같은 거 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저렇게 강한 공격을 할 때는 스킬을 써가지고 끊어줄 수가 있습니다. 네, 필살기 있으면은 필살기 같은 거 다 연계해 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는 게 이제 스킬을 쓸 수 있는 게이지인데, 이 스킬을 쓰는 게이지가 파티원들이 다 이제 공용으로 같이 쓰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의 캐릭터가 스킬을 다 쓰면 나머지 캐릭터들은 스킬을 못 씁니다. 그런 것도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강인도가 있어서 강인도 격파하면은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팀 전투가 가능하다. 그래서 일 차 씨비티 때랑 이 차 씨비티 때랑 사실 전체적인 시스템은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. 조금 더 보완되고 좋아진 거. 그 대신 방금 말씀드린 전투 부분이 업그레이드 된 것처럼 하나하나 뭔가 나사가 쪼여지다 보니까 뭔가 이 차 씨비티에서는 어? 이대로 진짜 출시해도 괜찮겠는데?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전투라든가 이런 거 걱정하셨던 분들은 어, 많이 개선됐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으로 또 이제 공장, 예, 이거는 뭐 일 차 때부터 얘기 나왔던 거고, 엔드필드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사실 이것 때문에 가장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진입 장벽이죠. 아, 너무 부담스럽다. 나는 이런 거 모르겠다. 근데 사실 저도 지금 여러분들한테 뭐 대단한 거 보여드리는 거 아니죠. 요거 몇 개 세워놓고. 근데 나중에는 이게 되게 복잡해질 거란 말이에요. 상당히 이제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점점 넓어지겠죠. 거의 이 맵 전체를 이제 조금씩 이제 넓혀 나가면서 이제 발전하게 될 텐데, 이게 생각보다 해보시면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진 않아요. 오히려 요렇게 오알 맞춰가지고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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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드는 재미가 있고, 여기다가 재료 집어 넣어가지고 만드는 재미가 있고, 이게 사람이 참 신기하단 말이에요. 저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쫓아다니면서 재료 캐고 막 광석 캐서 뭐 넣고 만들고 안 좋아하는데 하다 보니까 뭔가 하게 돼. 그래서 크게 부담 가지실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게임 자체가 친절하게 알려줘요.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팩토리 만드는 어 일반 콘솔 게임 있잖아요. 그 정도 급은 아니에요. 그렇게까지 복잡하지 않아. 물론 나중에는 뭔가 늘어나겠지만 아직까지 초반에는 뭔가 부담이 있진 않다. 그래서 일단 해보시는 건 나쁘지 않고, 만약에 내가 너무 부담되잖아요. 그럼 저처럼 가장 필수적인 거, 기초적인 것만 딱 이렇게 대충 만들어 놓고 나중에 다른 유저분들이 만드신 거 그거 그대로 가지고 오면 돼요. 어, 엔드필드에서 그런 시스템을 넣었습니다. 저번 공식 방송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유저가 만들어 놓은 이 설계도를 그대로 갖고 와서 내 필드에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. 그래서 상당히 체계적으로 잘 만들어진 시스템 같아서 내가 그냥 캐릭터 육성하고 스토리 보고 하면서 이런 공장 쪽 같은 경우에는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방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신 유기하면 안 됩니다. 제가 봤을 때 공장을 대충 만들고 초반에 그냥 내 편한 대로 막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, 아 모르겠어 안 할래 유기는 안 돼. 어, 여기서 만들어진 재료를 가지고 필드에 돌아다니면서 건물 같은 거 수리도 해야 되고요. 수리를 해야지 보상도 받을 수 있어요. 그 보상을 받아서 픽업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뭔가 여기서 계속 만들기는 해야 됩니다. 그 대신 이쁘게 만들고 뭔가 멋지게 만드는 거는 내가 안 해도 된다라는 것까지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궁금해하실 게 캐릭터들 이제 모델링이나 디자인 조금 더 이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제가 일 일차에서는 육성 캐릭터를 못 뽑았어요. 이 게임에서는 육성이 다른 게임의 S급이나 오성입니다. 가장 좋은 게 육성인데, 육성 캐릭터가 지금 픽업으로 들어와 있는 게 이, 어, 레바테인이라는 캐릭터인데 얘는 당연히 못 뽑았고요. 그 다음에 여정의 시작 헤드헌팅이라든가 여기서도 이제 기본적으로 뽑기를 하면 주는데 여기서도 못 먹었고 상시에서도 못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적으로 필드에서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. 근데 이제 여기 들어와서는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모델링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뛰어나다고 생각을 해요. 유니티 엔진을 쓰는 게임인데 거의 언리얼하고 붙여놔도 밀리지 않을 정도로, 명방 아마 해보셨던 분들은 요 캐릭터 상당히 익숙하실 거예요. 아델리아. 네, 상당히 귀엽게 잘 나왔고, 요 캐릭터가 요번에 이 차 씨비티에서 추가된 캐릭터입니다. 상당히 부끄부끄한 이런 캐릭터인데, 예, 뭐 morphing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상당히 디자인이 잘 들어가 있고요. 실제로 필드에서 못 써본 게 너무 아쉬울 정도로 상당히 어, 기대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번에 픽업으로 뽑을 수 있는 레바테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친구는 이제 싸울 때 불의 검을 사용합니다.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죠. 그래서 혹시 캐릭터 모델링 많이 보시는 분들은 뭐 그래픽이나 모델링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. 심지어 오성이나 이런 캐릭터들도 잘 나와서 뭐 나만의 애정캐를 찾는다 이런 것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전작 명일방주에서 좀 익숙하게 봤던 그런 캐릭터들하고 비슷한 디자인이에요. 실제로 이제 요 진천우라는 캐릭터는 그 첸이라는 캐릭터랑 같은 이제 핏줄이라고 얘기가 있을 정도로 어 전작에 대한 어떤 그런 흐름도 가지고 왔기 때문에 기존 명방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김에 이제 픽업 관련된 확률이나 이런 거 좀 비엠을 말씀드려야겠죠. 일단 상점이 안 열렸기 때문에 한 트럭이 얼마인지는 몰라요. 그래서 정확하게 금액 대비 비율은 모릅니다. 근데 이 결제가 중국 쪽에서는 가능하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한국 서버인 저는 파악하기 힘들지만 아마 이제 씨비티가 시작됐으니까 중국 쪽에서 상품 가격이 뜬 걸 보고 그걸 가지고 효율 계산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차후에 관련된 영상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확률만 좀 보면요. 기본적으로 팔십 천장입니다. 팔십 천장인데 육십오 회부터 확률이 올라가요. 그래서 대부분 한 칠십에서 칠십오, 꼭 팔십을 안 채우고 요 정도에서는 캐릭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일단 픽업 캐릭터가 세 번의 픽업 배너에서 등장을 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A라는 캐릭터 뽑고 싶다. 근데 못 뽑았어. 근데 B라는 캐릭터가 시작을 했어요. 근데 A가 B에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B에서도 못 뽑았어. C가 나왔어. C까지도 들어가요. 이렇게 A, B, C라는 세 번의 특별 픽업까지 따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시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빠져나갑니다. 어, 이런 방식이어가지고 내가 갖고 싶은 캐릭터를 좀 오랫동안 노려볼 수 있는, 그러니까 이제 이 게임이 확천이 없어요. 픽돌은 있는데, 그렇다 보니까 계속해서 내가 픽업을 들어가면서 픽돌을 많이 볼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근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기존에 못 뽑았던 캐릭터가 그 다음 픽업 다음 픽업에도 픽돌로 나올 수 있으니 얻을 수 있는 환경은 마련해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방금 전에 제가 이 게임 확천은 없다라고 상당히 무서운 말씀을 드렸어요. 아니 미친 게임 아니야? 픽돌은 있는데 확천이 없다고? 돌았네 라고 할 수 있는데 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게 이 게임에는 안전장치가 있습니다. 백이십 뽑에서 무조건 명함을 가져갈 수 있는 안전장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팔십 뽑에서 캐릭을 못 뽑았다 그러면 사십 뽑만 더 하면 백이십 뽑에서는 무조건 명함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십 뽑은 제가 지금 이해한 걸로는 다음 뽑기 이월이 돼서 A에서 내가 백이십 뽑을 태웠으면 B라는 캐릭터에서는 사십 뽑만 얹으면 앞에서 사십 뽑을 추가로 했으니까 이렇게 팔십 뽑을 채워서 천장을 볼 수 있는 걸로 이해를 했는데, 만약에 그게 아니라 백이십 뽑을 했을 때 이 사십 뽑이 증발된다? 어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요거는 조금 이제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이 게임이 돌파를 추천드리는 게임은 아닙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게임을 뜯어봤을 때 명함에 전용 무기 정도만 있으면 그냥 딱인 것 같고요. 전용 무기도 솔직히 필요 없어요. 캐릭터 확보만 하면 되는 게임이라서 크게 부담은 없는데, 그래도 내가 만약에 좀 돌파를 하고 싶거나 좀 내가 캐릭터를 애정이 있어서 뭐 풀돌을 하고 싶다, 좀 투자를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백사십 분마다 증표 하나씩을 주는 게 있습니다. 자, 증표를 준다는 게 뭐냐면 캐릭을 주는 게 아니라 돌파를 준다라는 거예요. 왜냐면은 백이십 뽑에서 이미 캐릭을 줬으니까 이백사십 뽑까지 못 먹었으면 우리가 돌파시켜 줄게, 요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풀돌 가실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확천이 없다고 그랬잖아요. 그 운 나쁘면 백이십에서 명함 하나 먹고 진짜 무한대로 픽돌이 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게임에서 이제 백이십 뽑에 명함 받았으니까 이백사십에서 일 돌, 그 다음에 사백팔십에서 이 돌, 이런 식으로 이백사십 뽑 단위마다 돌파를 하나씩 주겠다라는 시스템이 잡혀 있습니다. 근데 어, 확률상 진짜 무한 픽돌이 나지는 않겠죠. 예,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, 무한 픽돌이 나지 않고 그래도 내가 좀 어느 정도 이백사십 뽑을 넘어가고 뭐 좀 하면서 내가 직접 뽑는 이제 캐릭터도 있을 거니까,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일 돌파 이 돌파 하다가 이렇게 이백사십 뽑마다 공짜로 주는 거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사 돌파 오 돌파 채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잡혀 있다. 근데 지금 이제 비엠을 쭉 들으시면서 생각하시겠지만 이 게임 풀돌 가면 위험하겠죠? 확천이 없으니까 아무리 이백사십 뽑에서 안전장치가 있다고 하더라도. 그래서 이 게임은 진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들어오신다면은 캐릭터 명함 정도 확보하는 걸 일 순위로 무조건 보시고, 캐릭터 뽑다 보면은 무기도 가져갈 수 있는 마일리지를 줍니다. 그래서 캐릭 뽑을 때 나오는 마일리지로 무기를 뽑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캐릭과 무기 정도만 가져가는 거를 목표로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배너에도 계속 캐릭터가 세 번까지 넘어가니까 꾸준히 캐릭터 픽업만 들어가면은 결국에는 어느 정도 캐릭터 풀은 확보할 수 있다라는 거 요렇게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처음에 들어오시면 픽업 캐릭터 들어와 있고 상시 있는데 요 두 개는 당연히 스택이 공유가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무기 픽업을 볼 건데요. 무기 픽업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 무기고 징표라는 걸 가지고 픽업을 들어갑니다. 무기고 징표는 캐릭터를 뽑으면서도 얻을 수도 있고요. 이제 통행증 같은 거 게임 진행하면서 진행하는 미션 같은 거 하면서도 얻을 수가 있어요. 이런 걸 가지고 픽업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이제 무기를 얻는 방식에 대해서 확인해 보면요. 요 배너 들어가서 여기 상세 정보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육성 무기를 획득하는데 획득할 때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나와요. 근데 확률이 어떻게 되냐면은 육성이 나올 확률이 사 퍼센트입니다. 사 퍼센트 확률로 무기가 나왔을 때 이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 지금 픽업하고 있는 캐릭터의 전용 무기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. 누적으로 십 회를 신청하게 되면은 용조 상자를 얻게 되는데 용조 상자는 상시 무기가 나오는 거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열여덟 번을 신청하면은 무조건 전용 무기가 먹을 수가 있고 그 이후에 여덟 번을 뽑을 때마다 상시 무기 상자 혹은 이 전용 무기가 또 나올 확률이 증가됩니다. 그래서 내가 무기를 재련을 더 들어갈 게 아니라면 보통 여기에서 끝날 거예요. 누적 열여덟 회, 십팔 회를 신청하면 여기서 무조건 얻을 수 있으니까 운이 좋다면 이전에 먹는 것이고 안 되면은 여기에서 끝이 난다. 네, 밑에 보면 예시 같은 것도 나와 있거든요. 어떻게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은 열 번째에서는 요렇게 상시 무기 상자 나오고요. 열여덟 번째는 무조건 먹는다. 그래서 어 일단 캐릭터만 뽑아가지고 마일리지만 많이 모으면 무기를 가져오는 것까지는 뭐 너무 엄청나게 부담될 것 같진 않습니다. 무기 자체도 내가 물론 뭐 과금을 해서 가져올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캐릭터 픽업이 위주인 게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세계관이라든가 스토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일단 뭔가 세계관은 되게 암울한데 스토리텔링으로 넘어가고 흘러가는 그런 방향으로 봤을 때는 어 진짜 그냥 재밌게 볼 수 있어요. 왜냐면 이 게임 자체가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스케일로 압도를 합니다. 지금 보면 저 뒤에 행성 보이잖아요. 게임이 시작을 하면 처음에 이 프롤로그부터 엄청나게 사람을 압도하더니 콘솔 게임 마냥 갑자기 우주로 가서 행성을 보여주더니 우주선을 타고 행성에 도착을 해서 갑자기 막 여기를 개척하기 시작하는데 그냥 이게 모바일 게임인가? 이게 서브컬처 게임인가 싶을 정도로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장면들을 보여주면서 뭘 만든 거야 도대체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잘 만들어 왔고 스토리도 각각의 캐릭터들이 과하지 않게끔 이렇게 좀 개그도 던져주고요. 그리고 과하지 않게끔 좀 serious해지면서 이 세계관 자체를 잘 녹이면서 좀 가는 방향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일단 일 일차이기 때문에 제가 스토리를 끝까지 보지 못했지만 이 뒤에 스토리도 상당히 좀 기대가 돼요. 대부분 이제 씨비티 할 때는 스토리는 대충 읽고 좀 스킵 위주로 많이 하면서 컨텐츠 위주로 많이 보는데 엔드필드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때도 그랬지만 이 차도 상당히 스토리는 좀 정독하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었다. 그래서 좀 초반부터 이 이미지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조금 더 플레이하면서 나중에 차후에 필요하다면 추가 리뷰를 남기겠지만 기대하셨던 분들은 그 기대감 그대로 가지고 게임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스토어 출시 예정일이 일월 삼십일일로 정해졌다는 얘기가 있어요. 이게 엔드필드에서 공식적으로 공개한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스토어에서 나온다는 것 자체가 그날 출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월 삼십일일에 정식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한 두 달 정도 남았거든요. 그때까지 조금 더 이제 이 차 씨비티가 끝나고 다듬어서 나올 테니까 여기서 더 좋아지기만 한다면 정말 기대작 이상으로 좀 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신경 쓴 부분이 되게 많아요. 이게 메인 이제 메뉴인데 메인 메뉴도 되게 명방스럽게 잘 해놨죠. 진짜 명방스럽다라는 말이 절로 나와요. 모든 부분에서. 맵도 그렇고 시스템도 그렇고 캐릭터도 그렇고 전투도 그렇고 이게 명일방주 엔드필드니까 맛볼 수 있는 그런 느낌? 다른 게임들도 오픈월드 많잖아요. 이런 뭐 채집하고 수집하고 뭐 전투하고 뭐 이제 기믹 풀고 다 비슷비슷한데 그냥 뭔가 명방만의 감성이 있어, 이 게임만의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엔드필드 한번 즐겨보시면 또 다른 맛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완전히 느낌이 다르거든. 그냥 세계관이랑 행성 생긴 게 달라요. 그냥 보여지는 게 다르고 플레이하는 게 다르고. 그래서 무조건 뭐 하시던 게임을 접고 넘어와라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쯤은 즐겨보셔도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어, 특히나 정출하고 나서는 컨텐츠도 많이 늘어날 테니까 여기에서 더 컨텐츠가 더 들어오면 어떨까. 저는 좀 많이 놀란 게 애들 보면은 서 있을 때도 그냥 안 서 있어요. 어디 앉으면 따라 앉고, 누구는 뭐 저기 가서 불 쬐고 있고, 뭐 어디 가서 뭐 아까도 공장에다 세워놓으면은 공장 기계 보고 막 이러잖아요. 되게 디테일해요. 뭔가 상당히 이제 변태적으로 디테일을 많이 넣어놨어. 그래서 많이 좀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일 일차 후기는 간단하게 시스템이랑 제가 느낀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. 나중에 여러분들께 좀 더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뭐 어떤 메인 컨텐츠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은 그때 가서 좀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유바.